먼지나게 패주지.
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. 물론 회사 카드로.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카론, 기다리는 거 못해. 100초만 기다려줄게.
먼지나게 패주지. 젠장.
후, 까딱하면 지겠는걸. 단테, 좀 좋은 생각 없어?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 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지금 뭘 잘못했는지는 알기나 해. 드라마에서 봤어.
순환의 고리가 일순한다. 넌 즉시 사라지리라. 그것이 세상이니라. 그것이 곧 나 이니라.
어, 나도 그렇게는 안 했을 것 같은데.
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리어 보다 유리하지
단테, 많이 피곤해?
먼지나게 패주지.
않겠소.
<laughs> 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.
쨍그랑. 부위가 조각났어. 계속해도 돼.
퍼져!
대성공이야. 카론 신나. 노래 부를까?
퍼져!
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.
너도 걸레짝이 돼버렸구나.
이 공격은 꽤 먹혀든 것 같아요.
힘 좀 더 써봤어.